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삼십오 편 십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시간에 저와 같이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고요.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제가 먼저 십구 절 읽겠습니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우리 본문을 각자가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시겠습니까? 아. <clears throat> 시편 삼십오 편은 어, 시편의 그 일 권 안에 포함, 제일 권 안에 포함되어 있죠. 일 권은 사십일 편까지가 이제 시편의 제일 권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어, 제일 권을 살펴보게 되면 어, 시편의 표제어가 공통되게 다윗의 시라고 하는 것이 어, 대부분입니다. 일 편, 이 편, 십 편, 삼십삼 편을 제외한 나머지는 그 표제어에 다윗의 시라고 적혀 있죠. 일 편, 이 편이 시편의 어떠한 서론적 역할을 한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제외한 이후에 십 편과 삼십삼 편이 그 전편인 구 편과 삼십이 편의 연장선으로 볼 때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면 일 권 자체는 다윗의 시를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시라고 할 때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다윗의 시, 다윗의 고백, 다윗의 노래, 다윗의 기도는 어떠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걸까요?
아이러니하게도요, 시편 일 권, 제일 권의 주제 중에 가장 많은 분포, 그러니까 절반 이상, 거의 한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그 분량을 차지하는 장르는요, 탄식시입니다. 탄식시. 탄식시라고 하는 것은 어, 자기의 어떠한 안타까움을 토로하고 탄원하는 그러한 장르를 말하는 거죠. 오늘 이 시편 삼십오 편도 탄식시 중에 들어가는 한 절, 아, 한 장입니다. 한 편이죠. 이 탄식시를 살펴볼 때 다윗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가, 다윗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가, 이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무엇을 바라보는가를 오늘 우리가 좀 같이 주목하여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별히 이 삼십오 편, 그러니까 어제부터 시작한 이 삼십오 편을 우리가 바라볼 때, 오늘 이제 본문은 이제 삼십오 편의 후반부죠. 이 후반부인데 삼십오 편 전체를 읽어보면 다윗이 어떤 사람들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일 절에 보니까 어, 나와 다투는 자 등장하고요. 삼 절에 보니까 어, 나를 쫓는 자 등장하고요. 사 절에 보니까 내 목숨을 노리는 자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어떠한 사람들 앞에 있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고 나와 다투는 자 앞에 있는 거고, 나를 쫓는 자, 내 목숨을 노리는 자 앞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러한 경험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나와 다투는 자와 대면한 적이 있으십니까? 사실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다툼이 없을 수는 없죠. 그래서 그 다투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 있을 때 굉장히 우리에게 불편함이 무엇인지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쫓기는 일, 쫓기는 일을 경험해 본, 저는 아직 경험해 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경험해 보신 분들의 이야기에 의하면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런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고통 가운데 다윗이 지금 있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이 다윗에게 어떠한 존재, 어떠한 악행을 행하고 있는지 좀 살펴보실까요? 칠 절에 보니까요, 그들이 어떻게 해요? 까닭없이, 까닭없이. 이 까닭없이 밑줄을 한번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나를 미워하는데, 나를 쫓아오는데 이유를 알 수가 없어요. 이유라도 알면 내가 덜 억울한데 알 수 없는 이유 때문에 나를 쫓아오고 나를 모함하는 것, 이것만큼 억울한 게 없는 겁니다. 칠 절에 보니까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한다라고 하고요. 십이 절에 보니까 선을 악으로 갚는답니다. 이야, 이런 사람들이 있을까요? 나에게 악을 행하는데 내가 이전에 선을 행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나에게 도리어 악으로 갚는 이런 굉장히 화가 날 법한 그런 상황이 십이 절에 나타나고 있고요. 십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넘어질 때 박수를 치면서 기뻐하는 사람들이랍니다. 내가 실패했을 때, 내가 뭐 하나 어? 흠잡힐 만한 일이, 완벽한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흠잡힐 만한 일이 있었을 때 그걸 기다렸다는 듯이 박수치고 좋아하는 사람.
혹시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으십니까? 다윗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니까 또 나를 향해서 험담을 얼마나 하는지, 뒷담화, 영혼을 갉아먹는 뒷담화를 얼마나 하는지, 그게 또 내 귀에 들리고, 이십 절에 보니까요, 거짓 모략을 한답니다. 없는 이야기를 꾸며서 나를 모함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그 거짓 모략을 통해서 이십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입을 크게 벌린다. 정말 동네방네 다 떠들면서 하하. 성경에 이런 표현이 많이 없어요. 하하. 정말 크게 박장대소하면서 들으라는 듯이 비웃으면서 내가 다 봤어. 야, 너 다 그거 했잖아. 내가 다 봤어 라고 하면서 모함하는 그 상황. 이러한 상황을 지금 다윗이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와 비슷한 상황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십니까? 이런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일을 혹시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린 이런 상황 가운데 무엇을 해야 할까요? 다윗은 이 상황 가운데 어떠한 태도와 무엇을 하는지 오늘 우리가 같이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어요. 다윗이 할 수 있는 게 없는 이 상황 가운데 하는 첫 번째 행동은 뭐냐면요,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억울한 일, 답답한 일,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에게 돌아오는 비난의 화살, 이 상황 가운데 다윗이 하는 가장 첫 번째 행위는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일 절에서 여호와여, 십칠 절에서 주여, 이십이 절에서 여호와여, 이십삼 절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태도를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사실 다윗이 누군가요? 다윗은 왕입니다. 다윗을 비난하고 다윗을 대적하는 이들에 대해서 다윗이 사실은 이 해결을 다윗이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다윗은 할 수 있죠. 왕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권력과 힘과 능력, 파워를 가지고 있는 다윗이기 때문에 그들을 찾아서 색출해내서 그들을 처단하고 다윗의 힘으로, 다윗의 능력으로 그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요, 다윗은 기도한다라고 한 사실이에요. 다윗의 인생을 살펴보면 다윗이 그렇게 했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다윗을 반역했을 때 다윗이 직접 나서서 그것을 진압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엔게디 광야에서, 십 광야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절호의 기회가 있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시편 전체를 통해서 다윗의 인생을 살펴볼 때 그러한 때와 그러한 상황마다 다윗이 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은 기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하죠. 야, 기도 그 뭐 별거 있어? 기도 그 뭐 대수야? 기도하기에 차라리 가서 직접 행동하고 일하는 게 더 낫지 라고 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죠. 그러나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기도가 낫다 아니면은 뭐 행하는 것이 낫다, 이걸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응답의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가 기도하는 것의 유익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는 것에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힘입는 것, 이 자체가 성도에게 유익이라는 사실이죠. 간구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들어주시고 들어주지 아니하시고, 이건 둘째 문제고요. 그 문제를 가지고 그 문제가 동기가 되었든 아니든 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대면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유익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이 그것을 알았죠. 그래서 다윗은요, 탄원하고 탄식하는 모든 상황마다 다윗은 기도합니다. 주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주님이시여. 하나님 앞에 나아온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으시죠. 우리가 처해 있는 답답한 상황이 있으시죠. 여러분, 그러나 내가 그 일을 능히 해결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전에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시간을 갖지 않으시겠습니까? 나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는 그 기도의 시간이야말로 우리에게 참 유익을 주는 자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다윗의 첫 번째 행동은 기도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다윗이 했던 것은 뭐냐면요, 십삼 절, 십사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선을 행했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병들, 그들이 병들었을 때 내가 금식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십사 절에 나의 친구와 나의 형제들에게 행하듯이, 나의 가족들에게 행하듯이 그 대적들에게 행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다윗의 삶 전체가 복수, 보복 이런 삶과는 거리가 먼 삶이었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굉장히 기뻐하는 자라고 칭하지 아니하셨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말씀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십이 장 마지막 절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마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에게 선을 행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숯불을 놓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하고 있죠. 이때, 이 시기에 불의한 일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요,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그 피값을, 죄값을 갚는 것은 도리어 우리가 악을 행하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선을 행함으로써 그 머리에 숯을 놓는 행위, 숯불을 놓는 행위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요구하시는 참된 선을 행하는 그런 행위다라고 하는 성도의 자세인 것이죠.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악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선을 행하는 그 자세가 선을 행하는 삶의 자세가 되어야겠죠. 이것이 다윗이 행하는 두 번째 태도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다윗은 더욱더 선을 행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다윗의 이 탄원하고 탄식하는 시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 절을 좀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구 절, 십팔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계속해서 사이사이에 반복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있어요. 나의 억울함, 나의 불의함, 나의 부당함, 이것을 계속해서 토로하면서 하나님 앞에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며 나아가지만 이 곳곳마다 들어가는 이 절들의 내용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찬양해요. 다윗의 모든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삶은 하나님 찬양하는 삶이었습니다. 심지어 시편 삼십사 편 우리가 지난 토요일에 묵상하지 않으셨습니까? 시편 삼십사 편의 내용을 살펴보지 않아도 그 부제가 무엇입니까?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난 이후에 지은 시예요. 근데 그 내용이 어떠한 내용이 가득하냐면요, 하나님 찬양하는 내용으로 가득한 거예요. 제가 이 자리에서 <laughs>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그 아비멜렉 왕 앞에서 자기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막 미친 척을 한 거죠. 막 거품을 물고 막 눈을 뒤집고 막 이렇게 정신 나간 척을 막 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런 척을 한 다음에 어, 살았다 하면서 돌아와서 그가 하는 게 찬양이에요. <laughs> 여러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태도를 우리에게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다윗의 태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보여주시는 교훈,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보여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언제, 어느 상황 가운데, 무슨 상황이더라도 하나님 찬양하는 것과 다른 것을 바꾸지 마라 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 자체가 찬양하기 위해서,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일 문항, 인간의 목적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 인간의 목적은 뭐냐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 그것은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 찬양하는 삶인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그 인간의 목적, 내가 지어진 존재의 이유 자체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어떠한 상황 가운데 불의한 일을 당하고 낙심당하는 일이 있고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놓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찬양이라고 하니까요, 단순히 우리가 찬송 그냥 노래 몇 곡 이렇게 부르고 아유 찬양 끝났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찬양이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를 그 찬양 몇 곡, 노래 몇 곡에 포함시키지 않았으면, 국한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찬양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말로 말하면 경배인 것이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며 온전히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이 바로 찬양인 것입니다. 그 삶이 우리 가운데 좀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윗의 삶을 바라볼 때 다윗은 지금 굉장히 억울한 일, 불의한 일, 부당한 일, 쫓기는 삶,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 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찬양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한지 저는 알 수 없지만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세 가지를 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내어놓는 것. 내가 할 수 있지만, 내가 해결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이전에 이 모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것. 긴 시간이 아니다 하더라도 내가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 미팅이 있습니다. 하나님, 미팅 가운데 하나님 주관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순원을 만납니다. 이 교구원을 만납니다. 하나님, 이 삶 가운데 이 삶이 어떠한 삶이 알 수 없지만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 내 자녀와 같이 식사를 합니다. 이 식사 가운데 하나님 함께, 이런 시시콜콜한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것, 이 기도. 두 번째는 억울한 일 가운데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더 불의한 일을 당할수록, 억압당할수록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선 자로서 선을 행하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찬양하는 것을 놓치지 않는 거죠. 하나님 경배하는 겁니다. 하나님 이름을 높여드리는 겁니다. 다윗처럼, 오늘 시편의 주인공처럼 우리가 오늘 이 시편을 다시 한번 더 묵상하면서 그렇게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좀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